혐의 인정하십니까?
죄송합니다.
음주운전 보도 막으려고 경찰에 청탁한 거 인정하십니까?
아닙니다.
유인석 씨에게 직접 부탁하셨습니까?
아닙니다.
뒤로요, 뒤로 취재기자. 더 뒤로.
죄송합니다. 성실히 조사 잘 받겠습니다.
성관계 동영상 유포 혐의 인정하십니까?
죄송합니다.
음주운전 보도 막으려고 경찰에 청탁한 거 인정하십니까?
아닙니다.
유인석 씨에게 직접 부탁하셨습니까?
아닙니다.
생일 축하 메시지 보낸 경찰 누굽니까?
잘 모르겠습니다.
왜 유인석 씨에게 부탁하셨어요?
Houston, Tranquility Base here. The Eagle has landed.
Roger, Tranquility. We copy you on the ground. You got a bunch of guys about to turn blue. We're breathing again. Thanks a lot.